담아, 담이 그거 왜 잡아 니가? 담이 밀어줄 거야? 아이 재밌어. 아이 재밌어.
어, 밀어준다, 밀어줘.
그것도 니 거가. 그거 먹을 줄 알았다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
저 헬멧이 작아.
아이 좋아. 할머니 다시 해줄게. <laughs> 자국 나겠다, 그물 자국.
음.
비니 좀 타자, 담아.
요거.
쌀에 걸렸다, 침쌀에. 너 쌀에 너무 자주 걸려. 내가 침쌀에 자주 걸리거든.
아니, 침을 얼마나 흘려야 침쌀에 갈 거야.
에헤. 슝.
아이, 재밌어.
아차차차차차차차. 아차차차차차차. 아이고, 아이고.
아이, 좋아.
차차차차차차. 아차차차차차. 아차차차차차. 비니도 이거 먹네. 먹을 줄 알았다, 니네. 둘 다. 어. 이놈의 구강기, 구강기. <laughs> 담이 손 다친다. 아이, 좋아. 차차차차차. 재밌지?